가람바예요. 저희 매장 이름이랑 똑같이 아 지금 칵테일 업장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릉입구역에서 가람바를 운영하고 있는 가람바 대표이자 국호전 이이 학번 칵테일 플레어 과정을 수료하고 있는 강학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구월 십구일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일을 그만두고 어떤 일을 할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칵테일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집으로 친구들을 초대해서 술을 같이 먹는 걸 좋아했었는데요. 바를 차리게 되면 그 손님들이 같이 와가지고 술도 먹고 얘기도 하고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바를 영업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직업이 간호사였었는데 여기 앞에 있는 원자력병원에 다녔었어요. 공릉동 지리가 익숙하고 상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보니까 공릉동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가람이란 말이 순 한글말로 강가란 뜻이 있고요. 여기 앞에 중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강가에 부는 바람이라고 뜻을 만들어 가지고 지어보게 되었습니다. 네, 힘들죠. 밤 늦게까지 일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학교 가는 게 자체로 힘들고, 학교 끝나고 집에 가기도 애매해가지고 가게에서 쪽잠 자고 그러는 게 조금, 하지만 학교 다니는 건 재밌고 또 일하는 거는 손님들 오셔가지고 대접하고 그런 것도 재밌어가지고 힘들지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있거든요. 국제식음료 경연대회에 나와가지고 제가 상 받은 칵테일이 이름이 가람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인 테킬라랑 라즈베리 시럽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든 칵테일인데 손님들한테 인기가 많아가지고 오셔서 한번 드셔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앞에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노알콜로 콤부차를 많이 드시고 가시곤 하십니다. 저렴한 가격대의 칵테일을 즐겨보실 수 있고요. 접근성이 좋고 대학교가 가까워가지고 대학생분들도 편하게 찾아주실 수 있고요. 위스키 픽업 서비스를 하고 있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위스키를 픽업해 갈 수도 있고, 구매하지 못한 위스키도 글라스로 팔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홈텐딩 많이 하시는데 집에서 재료가 없어서 만들지 못하는 칵테일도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즐길 수 있으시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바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배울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토카이 와인을 팔고 있는데 와인 수업 시간에 배우면서 바로 적용해가지고 손님들한테 설명도 할 수 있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국호전 입학하는 거에 대해서. 일을 하면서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교수님들도 되게 따뜻하게 잘 챙겨주시고 실무 위주의 학교다 보니까 대회 같은 것도 많이 나가고 하는데 경력이 많은 선배들이 옆에서 잘 챙겨주고 해가지고 수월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 국호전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네, 저희 가람바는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과 또 다양한 학군의 손님들과 그리고 다양한 여러 나라의 손님들과 다양한 인종의 손님들이 오시고 계십니다. 혼자 오셔도 그 여러 가지 색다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가람바에 오셔가지고 즐겁게 칵테일 한 잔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Gonna be an empty road down where I be.
가람바 많이 와주세요.